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만나서 반가워요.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유노윤호라고. 와, 제가 여기를 예전에 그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봤거든요.
예,
성수동 수제화거리 유명하니까 예, 여기가 메인 거리가 된다고 하니까 괜히 떨리는 거 있죠.
네.
<laughs> 남자한테 그 구두라는 그 의미가 되게 특별하잖아요.
특별하죠.
저 이렇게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얼굴이 아주 적고 <laughs> 부츠를 신었을 적에 어떤 형태로 해줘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한 분야에서 열심히 하다 볼게 이렇게.
<laughs>
어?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장식용을 박아서 할 수 있는 블랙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 걸로 하면 어떨까.
예, 예, 예.
부츠다 보니까 약간 발목이랑 육 인치 정도로 발목 내경 있잖아요.
네, 구...
네. 내경이 약간 이십사 센티미터에서 이십사 점 오 정도가 자크를 해서 올려볼까? 약간 좀 개성을 그쪽에다가 한번 또 명장님이 또 전문가시니까.
네. 크니까 그렇게 해서 이쁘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유, 또 고향 선배님이시니까.
예. 예.
네, 이쁘게 해주세요.
<laughs> 진짜 반가워.
<laughs> 예. 성수 수제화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동방신기 유노윤호입니다. 성수 수제화 명장님도 이렇게 찾아뵙고 수제화 만드는 과정에도 참여하게 되어서 무척이나 영광입니다. 디자인에 이렇게 처음으로 참여하게 되어서 어, 저만의 유노윤호 수제화가 탄생한다는 사실이 무척 감격스럽고, 또 이 수제화가요, 경매를 통해서 그 수익금이 발달 장애인분들을 위해 어, 특수 신발을 만드는 데 쓰여진다고 하니까 아, 무엇보다 이 신발의 의미가 크게 와닿습니다. 대한민국 수제화 자존심이죠. 어, 성수 수제화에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방신기의 유노윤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수 수제화 화이팅!